안녕하세요. 찐맘 소소한 행복다육인데요. 어, 저희 집에 아보카도 크림이 어, 제가 또 사진 영상 찍을 때마다 자꾸 눈에 거슬려 가지고 오늘 어, 이렇게 다시 한번 음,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이 아보카도 크림이 처음에 심을 때는 이렇게 세 개를 심으니까 빡빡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좀 다져지다 보니까 어, 이렇게 음, 벌어지네요. 그래서 다시 한번 어, 이렇게 분갈이해서 짱짱하게 심어주려고 합니다. 음, 뽑아 볼게요. 음, 이게 아까 또 이게 카메라에 딱 카메라가 또 얘를 또 한번 탁 덮치네. <laughs> 그래서 또 이불이 다 떨어졌네요. 음, 이때 거리대에 있다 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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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하고 좋네요. 어, 실하고 좋은데 어, 제가 보니까 걸이대에다가 음, 이 밝은 화분을 주면은 안 될 것 같아요. 걸이대에다는 그냥 음, 플라스틱 화분으로 이렇게 키우는 게 좋을 것 같고, 예, 이렇게 화려한 화분들은 어, 베란다 안에 있는 음, 장식장에다 올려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얘를 한번 뽑아 볼게요. 지금 아보카도 크림이 저희가 어, 이게 말고도 지금 얘가 또 있어요. 예, 이렇게 어머 세상에, 얘는 또 자구도 내줬네. 이게 자구도 이렇게 자구도 내줬네요. 어, 그래서 음, 얘를 어디다 심어줘야 될 것인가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다시 여기다 심어줘야 될 것인가. 음, 한번 얘 흙을 한번 엎어보고요. 엎어보고 한번 결정하겠습니다. 음. 그러면 위에는 이렇게 아, 맞았다. 한번 이게 지금 분갈 얼마 안 됐는데 이 흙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흙도 괜찮을 것 같고, 제가 이렇게 음, 보시기를 많이 써줬어요. 숯을, 음, 숯이 어, 산성된 것을 중화시켜 준다고 그래가지고 음, 이렇게 제가 흙을 많이 썼는데, 어, 숯을 많이 썼는데 한번 여기다 다시 한번 던져줘 볼까. 숯은 이제 하나씩만 넣어줄 거예요. 아니, 친정아버지가 음, 만들어준 숯인데, 음, 숯은 그냥 한두 개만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넣지 말고. 네, 한번 봐야 되겠네.
음, 여기다 그냥 다시 얹어줘야 될 것인가, 아니면 얘는 아직 에리에리한데 자구도 내줬네. 아, 얘를 하고 네 포트를 해서 해줘야 될 것인가 한번 해볼게요. 음, 세 포트만 하기에는 음, 너무 분이 커요. 이제 얘가 다 젖어가지고. 음, 그래서 아보카도 크림이 제가 또 좋아하는 거라서 아, 그래? 많이 있네요. 어, 얘도 자구 냈네. 어, 아보카도 크림이 음, 생각보다는 자구를 잘 내주나 봐요. 얘도, 얘도 자구가 지금 하나 여기 있네요. 한번 보셔요. 음, 아, 이거, 이것도 참 실하게 잘 크고 있네. 아, 이거 분갈이 안 해줬으면 더 좋아할 뻔했다. 음, 얘 보세요. 얘도 지금 자구를 하나 내놨죠? 여기에. 어, 이렇게. 얘네들이 자구를 참 잘 내주나 봐요. 음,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심어줘야 될 것인가, 지금 다시 저기다 앉혀줘야 될 것인가, 이렇게 해서 음, 고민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다 다시 심어줘야 될 것인가. 그래서 지금 그러면 난석을 이렇게 해주고, 음, 음, 여기다 지금 해줘야 될 것인가, 음, 고민하네. 고민이 들어갑니다. <laughs> 여기다 해줘야 될 것인가, 지금 이분에다 해줘야 될 것인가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해서 해줘야 될까? 이렇게 해서 네 포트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예쁘게 키워줘야 될란가? 어디 한번 해봅시다. 저거는 또 네, 여기다 한번 앉혀볼까요? 아보카도 크림을. 음, 자, 음. 이렇게 자구도 하나 내주고, 너무 예뻐서. 음. 이렇게. 어, 어머. 그래서 음. 어, 이 분에다 앉혀주는 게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분에다가 앉혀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이 분에다가, 음, 이 분에다 앉혀줄게요. 음, 여기 이제 배아토, 배아토 조금 넣고, 세 개. 음, 이게 화분이 앞에니까, 음, 이게 이 분으로 이렇게 결정을 했네요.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네 포트 얹혀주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짱짱하게 해드릴, 해, 해볼게요. 음. 음. 어, 제 손이 많이 가린가 봐요. 이렇게 해서, 어, 그냥 이렇게 해서 한번 얹어볼게요. 어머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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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음, 좀 털어. 응. 이렇게 아가도 이렇게 밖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한번 해줄게요. 학식하기가 참 힘들어요. 어. 지금 물 먹어가지고, 어, 잎이 떨어지네. 물을 많이 먹었어, 얘네들이. 밖에 있어가지고. 어. 어, 이렇게 네, 음, 네 개를 이렇게 합식해 주니까 예쁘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합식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어, 제가 여기다 마사토를 올려줄게요. 이제 마사토를 올려주면 얘가 좀 중심을 잡아주거든요. 음. 네. 이렇게, 음, 이렇게 잡아줬네요. 이렇게 키워졌네요. 얘는 이렇게 하나로 키울게요. 자, 이거 좀 정리 좀 하고 또 하나 분갈이 해드릴게요.
음, 그 다음 이 나울이, 나울이 좀 습에 약하는데, 어, 얘가 지금 습이 좀 있는 화분이에요. 그래서, 어, 나울을 이게 먼저 잎꽂이로 쓸 거예요. 아보카도 크림 잎꽂이 할 때, 음, 잎꽂이로 쓸 거고, 음, 얘가 습이 좀 약한데, 어, 이 지금 이, 여기에다 심어놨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음, 이쪽이 죽어가지고 휑하죠. 그래서 어, 얘하고 얘하고 합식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이거, 이거 봐요. 어, 이게 나울 이렇게 뿌리도 잘 내린답니다. 이게 지금, 음, 하나 자구가 떨어져 나와가지고 제가 심었는데 이렇게 자구가 뿌리를 내렸네요. 이게 어, 찍을 때마다 이게 영상이 보기 싫어서 안 되겠어. 또 어구야. 아이고, 코코코코코. 응. 이렇게. 이거 봐. 얘, 얘 자구 잘, 얘, 얘도 하나, 얘도 하나 지금 자구 떨어진 거에서 심었는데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잘 나요. 나울이 자구가 참 잘 됩니다. 음, 음, 얘가 두 포트 있었나 봐요. 두 포트로 했는데, 음, 이 색이 이런 게 맞나? 음, 음. 이렇게 자구, 어, 나올 이렇게 자구가, 어, 자구가 이렇게, 어, 잘 된답니다. 여기에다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나울은 저기에다 심어주지 말고 이 화분에다 다시 한번 나울 심어줄게요. 음, 음, 물이 가득 찼네요. 이게 지금 시래기 위해서 있던 거라서. 음. 제가 처음에 분갈이 할 때는 음, 투수 많이 넣어서 했어요. 지금은 그렇게 수 많이 안 넣고 할 거예요. 음. 이게 지금 난석 좀 깔아주고요. 음. 이게 난석, 그다음 여기 이제 소림 마사, 소림 마사 조금 해주고, 그 다음 이제 배양토로 바로 채워줄 거예요. 음, 한번 봅시다. 얘도 한번, 얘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얘도 네, 쑥 하나 넣어주고, 음, 많이 넣지 말고 조금씩만 제가 쑥 넣어줘. 음, 음, 슬슬, 음, 조금씩만 제가 넣어가지고. 얘도 잘 크고 있는데 제 합식 한번 해줄게요. 얘가 분이, 어머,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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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에서 이거 지금 어디 걸려가지고 떨어져 나가네. 나울이 지금 세 화분이 있는데 지금 두 화분을 하나로 만들어 주려고 해요. 음, 이렇게. 다음 얘는 음, 밑빠짐 별로 안 좋은 화분이라서 음, 라울은 습에는 굉장히 약하거든요. 습에 약하고 또 추위에 약하고 하나 나와서 음, 음, 여기 한번 이렇게 끊어주고, 음, 이렇게 끊어주고, 에리에리한 거 갖다가 심었더니 자, 그럼 여기다 심어줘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배양토하고, 음. 합식하기가 참 힘들어요. 음. 근데 아우, 여기 앞에다가 좀 이거 놔놓을까? 여기 앞에다 놓고 앞쪽으로, 이 앞쪽으로 이렇게 해놓고, 음. 딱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어, 올해 이렇게 깍깍 채워놨다가 내년에 다시 한번 라울 같은 경우는 분갈이 해주는 게 좋답니다. 네, 채워졌죠. 그러면 이쪽으로 해서 배합토를 네, 배합토를 이제 먼저 채워주고, 그 다음 이제 위에다가 와서 채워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짱짱하게 보여야 되지. 음, 다육이는 이렇게 좀 키우다 보면 또 벌어져요. 어, 짱짱하게 야물어졌다 그러면 이렇게 또 한번 분갈이를 해서 이렇게 짱짱하게 만들어서 키우면, 음, 보기에 좋답니다. 그죠? 음.
음. 음. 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마사토만 올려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사토 올려볼게요. 이게 사이도 이렇게 마사토 빈자리도 이렇게 올려주면 좋답니다. 음, 이렇게. 음, 라울 같은 경우는 잎이 자주 잘 떨어져요. 분갈이 할 때. 좀 떨어지고 있네, 잎이. <laughs> 음, 이렇게 사이사이로 밀어넣어주면 잡아줘서 좋아요. 음, 여기 빈자리도 이렇게 마사토를 좀 넣어주고. 네. 이제 아보카도 크림하고 라울 이렇게 합식해 줘봤네요. 어떤가요? 어, 또 예쁘죠? 또 짱짱하게, 그리고 여기 라울 이렇게 써져 있는데 오늘 새로 분갈이해 준 날짜를 써야 될 것 같아요. 걔가 어, 이십일 년 시월, 시월 삼 일이네? 오늘이? 삼 일. 이렇게 삼 일. 이렇게 그래야 제가 분갈이한 날짜도 또 알 수가 없어요. 어, 이제는 다 기억이 잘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한참 지나면 잊어버려서 이렇게 꼭 팻말을 써줘야 될 것 같아요. 라울 시월 삼 일 날 이렇게 합식해 줬어요.
괜찮은가요? <laughs> 그쵸? 이렇게, 이렇게 크면 예쁠 것 같죠? 라울은 자구를 참 잘 내요. 아까 보셨다시피 또 자구 끊어갖고 심으면 뿌리도 잘 나고, 예, 라울 이렇게 합식해 줬고요. 음, 아보카도 크림, 아보카도 크림도 어, 좀 보기 싫었죠. 근데 이렇게 합식해서 해주니까 풍성하게 보이죠. 어, 다육이는 별거 없는 것 같아요. 조금 음, 관심만 가져주면 또 예쁘게 짱짱하게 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제가 바쁘다는 핑계로 우리 애들한테, 다육이들한테 관심을 많이 안 가져줘서 조금 제가 애들한테 미안하긴 하는데, 어, 이번 기회에 제가 <laughs> 격리 기간에 애들한테 조금 신경을 쓰게 되네요. 찐맘 소소한 행복 다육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일상 되시고요. 건강하세요. 어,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이 빨간 음, 글자가 되어 있으면은 한번 더 눌러주시면 어, 구독으로 되고요. 또 더 눌러주시면 또 알람까지 해주시면 더 감사하답니다. 어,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일상 되세요.